세기의 이혼이라고 불리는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 소송 대법원 최종 판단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 영상 보여드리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SK 지분은 어느 정도를 요구하셨습니까?
비록 잃어버린 시간과 가정이 되돌릴 수는 없겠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가정의 가치와 사회 정의가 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번에 상고를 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SK 성장이 불법적인 비자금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제6공화국의 후광으로 저희가 사업을 키웠다라는 판결의 내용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자, 관심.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1심과 2심의 판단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특히나 재산 분할과 관련해서 지금 굉장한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1심에서는 노소영 관장에게 위자료 1억 원과 재산분할 665억 원이었습니다. 근데 2심에서는 위자료 20억 원과 재산분할로 무려 1조 3,800억 원을 지급해야 된다라는 판결을 내려졌습니다. 자, 그래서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어떤 판결이 내려질 것이냐가 굉장히 관심사인데 일단 양지인 변호사님, 1심과 2심이 저렇게 엇갈린 이유가 뭡니까? 어디서 갈렸습니까?
일단은 기여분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도 1심과 2심의 차이가 있었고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특유재산을 어디까지로 볼 것인가를 두고 판단이 엇갈렸습니다. 일단은 이 SK 주식이라든지 그리고 이 회사 관련된 지분에 대해서 1심 법원은 이것은 선대로부터 내려온 특유재산이라고 봤기 때문에 이 이혼 소송에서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를 했는데요. 그런데 항소심 재판부는 그걸 좀 다르게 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선대 최종현 회장이 결국에는 노태우 전 대통령으로부터 비자금을 받았고 그것이 사실상 자금력의 동원이 된 부분이 고려가 돼야 된다라는 취지로 판단을 하게 되면서 대거 SK 주식의 지분이 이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됨으로써 사실상의 SK 기업의 지분을 두고 분할이 되다 보니까 이 665억 원 그리고 1조 원대에 정말 큰 차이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네. 자, 이 결과에 따라서 재계의 SK그룹 지배구조도 흔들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